이거 저거죠? 그 염 교수가 늘 얘기하던 층간소음 그 시작된 거죠, 이거?
층간소음 때문에 그랬다며요, 교수님. 예. 송파구의 한 아파트인데 그 철제 현관문에 날카로운 도구로 막 찍힌 자국이 막 나와 있는 거예요.
네. 네. 소름 끼쳐.
구멍도 나 있고요.
우리 집 현관문에 누가 와서 막 찍어놨구나.
예. 예. 막 근데 철제 현관문이니까 찍히려면 보통 <laughs> 힘든 건 아니잖아요.
구멍도 났다고 그래, 구멍도.
예, 예.
어?
그래서 이제 아랫집에서 흉기를 들고 올라왔다 내려왔다 신고가 접수가 된 거예요.
네, 네.
경찰에. 그래갖고 이제 경찰이 갔는데 20대 남성이 멱살을 잡고 막 팔도 치고 벽에다 밀어붙이고 막 뭐 난 깡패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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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 죽여버리겠다. 막 이렇게 협박을 한 거예요.
그러면 바로 이웃집 주민이구만.
네, 네. 그래서 경찰이 출동했겠죠.
에, 이런 씨.
그래갖고 이제 그 사람을 잡았는데 이 사람의 집에 갔더니 90cm짜리 흉기, 이거 칼 아닐까요, 교수님?
어, 네. 하, 칼이네 이거.
예.
뭐 일본도 같은 거 비슷한 거 같다 이거.
네, 네.
징검 같은데.
네. 그 윗집에 발소리 내지 말라고 막, 그러니까 밑에 집 살았나 봐요, 이 사람이.
어? 아, 그러니까 층간소음 올라가가지고.
네. 근데 아니 뭐 층간소음 화가 날 수는 있는데 올라가갖고 이제 협박성 메모도 하고 그다음에 <laughs> 현관도 찍고.
야. 아, 거기다가 막 찍어놓고 거기다가 메모도 붙여놨구나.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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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발소리 내지 말라고.
가만히 안 냅둬.
경고한 거네, 경고.
예, 예.
얼마나 무서웠을까, 윗집에서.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또 이제 경찰 조사하는 과정에서 뭐라냐면 6년 전부터 이제 층간소음 문제가 장기간 있었나 봐요. 이러니까 흉기를 사놓고 그 90cm짜리 그 <laughs> 흉기를 왜 가지고 있었냐 그랬더니 이 사람 내가 저기 말을 안 들으니까 위협하려고 가지고 있었다 이렇게 진술을 했나 봐요.
와. 이거 출동 조금 늦게 했으면 또 큰 사건 날 뻔했다.
아이고 어떻게 될 뻔했어요.
어? 참, 이제 요즘에는 층간소음 코드 제로예요.
예. 아이 코드를 바뀌었어요, 교수님.
예, 코드 제로예요. 그래서 긴급 출동이에요. 그냥 층간소음 났다 그러면 그냥 바로 달려요. 근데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려서요.
예.
코드 제로가 자꾸 늘어나면 정작이 정말 코드 제로는 이제 납치, 살인, 아동 납치 이런 거 등등은 또 어떡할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코드 제로로 나가고 신속하게 심각하니까 처리해 준다는 개념은 좋아요. 그러나 정해진 어떤 코드 제로부터 쭉 코드 1, 2, 3 쭉 있는데, 아, 이게 요즘에 이슈가 되니까 코드 제로로 처리해.
네.
그 지휘관의 말 한마디에 따라서 이제 코드 제로로 층간소음이 처리가 됐어.
네, 예.
그래 이제 일견 우리 입장에서는 아, 요즘에 문제 되는데 좋지 이럴지 모르지만 길게 장기적인 안목으로 보면요. 코드 제로가 건건이 그때그때 시대에 그냥 그 기준 없이 코드 제로가 막 남발되면 정작 코드 제로 사건이 처리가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 양치기 소년 효과가 나올 수도 있겠네요.
예, 그래서 이 부분은 좀 걱정스럽기는 해요. 한편으로는.
너무 많으면 그럴 것 같아요. 어쨌든 일단 구속영장 신청 여부를 검토할 예정이래요. 예.
검토 예정이 아니라 그 구속해야 되지 않겠나요?
이 정도 해야죠. 흉기를 그들을 공격할, 그러니까 윗집을 공격할 목적으로. 네.
재물손괴죄인데 그거 그래도 이건 구속 그 가능성 3년 이하의 징역인데 할 수 있거든요, 이거.
그때 이 사람이 나가갖고 조용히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윗집 때문에 또 내가 경찰서 가서 또 조사받고 또 처벌될 뻔했다.
그러니까 이제 경찰이 신경 써야 돼요.
이거 어떻게 관찰 진짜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이거는 아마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네, 마천파출소에서 신경 쓰신다고 저기 인터뷰 하셨네요.
거기 아마 붙어 있다시피 해야 되게 생겼어요.
네, 네, 열심히 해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꼬라지.
네.
이런 진짜 황당한 일도 있네요.